함께 나누는 이달의 세무상담, 특히 이제 요즘 주택임대사업자가 이제 자동 말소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동 말소된 이후에 거주주택을 양도해야 되는지, 이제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담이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갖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상담 온 사람이거든요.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2016년 2월 달에 장기임대주택, 이때는 의무임대기간이 8년이었습니다. 아파트로 등록을 했으니까 2016년도면은 의무임대기간 8년이니까 8년 되는 시점인 2024년 2월 달에 이제 자동 말소 될 겁니다. 내년 2월 초에 이제 자동 말소 된대요. 근데 나는 아직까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있어. 그럼 임대주택이 자동 말소된 이후에 옵션이 두 개가 있겠네요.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할 때, 아니면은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할 때 각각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제 상담이 오셨습니다. 한번 그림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거든요. 이런 겁니다. 내가 거주주택을 한 채 갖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비아파트겠죠? 비아파트를 취득해서 바로 장기임대로 등록했습니다. 8년 있다가 얘가 자동 말소됐어요. 내년 2월입니다. 그럼 내가 아직 거주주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 채인 상태에서 나는 옵션이 두 개가 됩니다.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하는 경우, 두 번째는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하는 경우. 그럼 먼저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했었을 때 어떤 세금 문제가 발생하는지 볼게요. 거주주택을 양도합니다. 그럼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양도하겠네요. 그러면 이 A주택은 양도일연제 두 채임에도 불구하고 비과세가 적용될까요? 안 될까요? 적용되죠. 왜 되죠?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비록 임대주택이 자동 말소된 상태라 할지라도 자동 말소라는 민특법이 신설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동 말소됐기 때문에 어떤 혜택을 주죠? 자동 말소로부터 5년 이내 양도하는 거주주택은 비과세 해줄게. 그러면 자동 말소되고 나서 5년 안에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하면은 양도연제 두 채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거주주택 비과세로 세금을 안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얘 비과세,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오리지널 비과세가 아닙니다. 임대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양도했기 때문에 얘는 거주주택 비과세. 그럼 얘를 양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해 10월 달에 또 B주택을 양도하려고 해. 그럼 B주택 양도할 때 주택이 몇 채죠? 한 채. 주택이 한 채예요. 그리고 2년 이상 보유를 했습니다. 또는 2년 이상 거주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주택이 양도일연제 한 채, 2년 보유, 2년 거주를 했다라고 하면은 어떤 또 혜택을 받을 수 있죠? 비과세.
그럼 B주택은 양도연체 한 채이고 2년 보유를 했고 얘는 2016년도에 취득했기 때문에 거주요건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럼 얘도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죠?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이 임대주택은 없는 걸로 봤기 때문에 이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양도할 때 전체 양도차익, 즉 16년도부터 발생한 2024년 10월까지 발생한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는 건 아니고 어떤 주택 양도한 이후 거주주택을 양도한 이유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적용해 주겠대요. 그 얘기는 뭐죠? 거주주택 양도일 이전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과세하겠다. <clears throat> 근데 이때 B주택이 임대주택으로 등록돼 있었잖아요. 몇 년? 8년. 그러면 과세되는 양도차익에 대해서 임대주택으로 인한 세제 혜택 받을 수 있겠네요. 어떤 거죠? 장기보유특별공제 50%. 그렇기 때문에 B주택은 2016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그 전체 양도차익을 먼저 산정을 해가지고 거주주택 양도일 이전에 대해서는 장특공제 50%, 그 다음에 거주주택 양도일 이후에는 비과세, 이렇게 이제 양도차익을 구분해가지고 각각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정확하게 말하면 거주주택 양도일 이전의 양도차익은 임대기간에 발생한 양도차익에 대해서만 50%가 적용됩니다. 근데 그 계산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그냥 두 가지로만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동 말소가 됐습니다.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한 게 아니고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했어요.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양도할 때 주택이 몇 채예요? A주택, B주택. 그럼 얘는 조정대상지역이 있다라고 하면은 중과가 적용될 수 있겠네요. 물론 내년 5월 9일 이전에 양도하면 조정대상지역이 있다 할지라도 중과 유예 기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중과가 적용될 여지는 없는데 5월 9일 이후에 양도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조정대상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중과가 돼야겠죠? 근데 중과가 안 되죠. 왜 그렇죠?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은 언제 팔든지 중과를 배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비과세는 못 받죠. 왜? 양도연제 두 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거주주택을 팔면은 임대주택은 없는 걸로 봐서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하기 때문에 비과세는 적용받을 여지는 없습니다. 그러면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중과가 배제된 일반 세율을 적용받는데 이때 장특공제는 어떻게 적용됩니까? 내가 8년 임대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기간에 발생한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50% 장특공제를 받고 50%를 차감한 나머지에 대해서 기본세율을 적용받는다. 그러면 이제 A주택, 거주 한 주택만 남습니다. 양도연제 한 채입니다. 2년 보유했어요. 이때 보유는 항상 언제부터 따지면 되는 거죠?
보유기간을 따질 때 리셋 규정이 이제 다 폐지가 돼가지고 취득일 2012년부터 취득을 했기 때문에 2년 보유했네요. 이 A주택은 비과세를 받기 위한 거주 요건이 적용됩니까? 안 됩니까? 취득일로 보니까 2012년도에 취득했으면 거주 요건이 없죠. 보유 요건만 있습니다. 그럼 2년 보유만 했다고 하면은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죠. 이때 비과세를 적용받는 거는 거주주택 비과세로 적용받는 게 아니죠. 거주주택 비과세는 거주주택을 팔 때 임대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팔았을 때 비과세를 적용받는 거지, 지금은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팔았기 때문에 이 A주택은 어떤 걸로 비과세 받죠? 오리지널 비과세, 양도를 한 채 2년 보유, 2년 거주한 주택이기 때문에 요 A주택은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오리지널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하는지 아니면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양도하는지에 대해서 약간의 세금적인 양도세 측면에서 좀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유리합니까? 요것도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는 거주주택을 먼저 양도하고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양도했을 때 세금을 한번 산정을 해보고, 또 거꾸로 자동 말소된 임대주택을 먼저 양도하고 오리지널 비과세를 받았을 때 세금을 산정해보고 유리한 걸로 선택해가지고 처분 순서를 가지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